스핀마스터의 후원.
PAW Patrol 십 주년 생일 축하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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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
오, 우와! PAW Patrol 십 주년 기념? 엄청 큰 파티를 열어볼까?
예.
널 위해 준비했어.
우와, 고마워, 엄마.
가서 놀아봐. 난 케이크를 준비할게. 좋아?
어서 열어보자. 예. 우와, 새로운 감시탑이야. 밖을 볼 수 있지. 모든 것들을 볼 수 있어. 아,
헉, 뭐지?
엄마가 도움이 필요해 보여. PAW Patrol 출동하자. 로키, 렉스, 마샬, 스카이. 유후! PAW Patrol, 엄마를 도와 십 주년 기념일을 함께해줘. 아우, 아우, 아우. 체이스는 사건을 만난다. 로키 and 롤. 준비 시작! 가자! 잡은 발톱 그는 자.
엄마, 뭘 도와줄까? 헉, 오, 고마워, 스카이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
엄마, 엄마, 내가 도와줄게.
어, 고마워, 크리스찬. 다 같이 케이크를 만들자.
예! 좋아, 얘들아, 케이크를 만들자. 러블, 계란을 가져와. 러블, 짐을 옮기는 발.
고마워. 하나 더 부탁해. 잘했어.
스카이, 밀가루 가져와.
금방 갔다 올게. 밀가루 넣어. 잘했어, 스카이.
마샬, 오븐 준비됐어?
응, 준비 완료.
오케이.
케이크 되는 동안 장식을 해볼까?
좋아.
가자! 이후! 어, 예!
안 돼.
chris, 좀 도와줄까?
오!
<laughs>
어, 뭐지?
도와줘.
걱정 마, 내가 할게. 으후! 미션 성공! 아,
러블 완벽한 더블.
케이크 거의 다 됐어. 이제 꾸며볼까?
예.
어허!
엄청 맛있겠다. 우와. 딸기.
펍스, 초콜릿이 더 필요해.
마샬, 어서 도와주자. 그래, 초콜릿 가져올게.
예쁘다. 케이크 거의 다 됐어.
예, 엄청 맛있겠어. 예.
음, 와, 케이크 다 됐다. 음. 오, 펍스!
케이크 정말 멋지다. 펍스 미션 성공. 고마워 얘들아. 엄마랑 크리스를 도와줘서.
케이크 준비됐어. 모두 PAW Patrol 십 주년을 즐겨보자고.
예.
작은 발톱, 큰 흔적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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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컨텐츠 제작에 도움을 준 스핀마스터에 감사합니다.